라이트센 천오십구 번 상입니다. 어느 구두의 가격이 십만 원이면 하루에 삼십 켤레가 판매되고 X만 원 인상하면 이 엑스 켤레 줄어든대요. 그러니까 십 더하기 X가 가격이 되면 그 판매량이 삼십에서 이 엑스만큼 빠진대요. 가격을 이렇게 인상했을 때 총 매출액이죠. 판매액입니다. 이게 삼백팔만 원 이상입니까? 지금 만 생략했으니까 이제 이거 이 차 부등식 풀면 되겠죠. 마이너스 이를 나누면 양변을, 그럼 x 마이너스 십오고 마이너스 십오, 사 이렇게 되죠. 백오십삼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백오십이니까 더하기 사가 되니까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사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이차항 계수가 양수고 작거나 같으면 큰 근하고 작은 근 사이가 된댔죠. 그래서 답이 됩니다. 알겠죠? 천오십구 번.